데일리베스트 삼 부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우파 성향 시사평론가이자 동아시아 전문가인 고든창 변호사가 최근 문재인에 대해 잇따라 강도 높은 비판을 이어나가고 있어 세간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우선 고든창 변호사는 중국계 미국인 변호사로서 이십 년 동안 중국에 살며 여러 로펌의 고문으로 일한 바 있으며 뉴욕타임스, 아시안 월스트리트 저널, 헤럴드 트리뷴, 사우스 차이나 모닝포스트 등 세계 각국의 유력지에 많은 글들을 싣고 있는 인물이기도 합니다. 자, 또한 고든창은 미국 트럼프 행정부에 상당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폭스뉴스에도 자주 출연해 논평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최근 고든창 변호사가 한 발언을 집중 조명해 보겠습니다. 고든창 변호사는 현지 시간으로 십삼 일 자신의 트위터에 문재인에 대해 여적죄로 고발한 한국의 시민단체를 언급하면서 문재인 대통령이 번역죄로 고발됐다. 대한민국을 배반한 대통령이 이제까지 벌여온 행각과 똑같은 일들을, 특히나 북한의 침략에 한국의 벽을 허무는 행위를 앞으로도 벌일지 누가 알겠는가라며 자유진영은 한국을 잃을 수도 있게 됐다고 경고했습니다. 이어 문재인은 반역자인가? 그는 북한에 대해 무척 열정적으로 말하지만 그가 대표로 선출된 사회에 관해서는 똑같이 하지 않는다며 이는 그의 마음 상태에 대한 단서처럼 보인다고 지적하는 트윗글을 잇따라 올렸습니다. 또한 그는 문재인의 행보에 대한 강한 의구심을 지속적으로 드러내고 있습니다. 자, 고든창은 현지 시간 십이 일 비비씨 로라 비커 기자가 문재인과의 인터뷰에 대해서 소개한 트위터를 인용하며 문재인은 김정은의 악마적 의도의 통역가이자 대변인이 됐다고 평했으며 지난 팔 일에는 문재인은 북한의 간첩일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그가 실제로 그렇든 아니든 간에 우리는 그렇게 간주해야 한다며 그는 자유와 민주주의 그리고 남한을 뒤엎고 있다. 그는 위험하다고 강조했습니다. 그는 하버드대학 한국학연구소 연구위원인 터프츠대학 이성윤 교수의 문재인이 평양의 엘리트들이 고난의 행군 시기 민족국가의 자존심을 지켜왔다고 말했다는 트위터 메시지를 인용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그는 십 일에도 김정은은 남북 간 차이에 대해 걱정할 필요가 없다며 문재인의 정책이 남한의 성장을 심각하게 갉아먹고 있다. 이를 수렴현상이라고 부르자라고 했습니다. 그는 같은 날 다른 트위터를 통해 연이어 문재인 대통령의 보좌관들 중 다수가 북한을 지지한다며 따라서 그들은 한국의 해병대나 시민들이 죽임을 당하는 것에 대해 개의치 않는다고 했습니다. 이어 그는 불행하게도 문재인도 자국민의 죽음에 대해 걱정하는 것 같지는 않다며 왜 그런지 궁금하다고 여운을 남겼습니다.
자, 고든창은 또한 현지 시간으로 육 일에는 우리 미국은 지난 십 년간 남북의 진보적 대통령을 견뎌왔다며 우리는 북한의 가장 열렬한 지지자인 문재인보다 오래 가야만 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문재인은 김정은이 원하는 모든 것을 원하고 남한의 민주주의를 포함해 우리가 원하는 것은 거의 원하지 않는다며 문재인은 위험하다고 거듭 강조했습니다. 또한 창 변호사는 지난 삼 일 문재인은 처음부터 북한과 공모한 것처럼 보였다며 문재인이 남한을 김정은에게 넘겨주기 전에 알아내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창 변호사는 그 전날인 이 일에도 이성윤 교수의 한국이 가짜뉴스와의 전쟁을 선포했다는 트위터 메시지를 인용하며 앞으로도 일 년 후 한국의 언론의 자유가 있을까라며 문재인이 원하는 바를 얻을 경우 언론의 자유에 역행할 것이다 라는 취지의 주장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 정적들을 감옥에 집어넣는 것은 좋은 사인이 아니다라며 그는 김정은이 되어가고 있는가라고 반문했습니다. 고든창 변호사는 트위터가 아닌 미국의 대표적인 자유보수 계열 지성지인 내셔널 인터레스트에 한국의 큰 실책 통일 서두르는 문재인이라는 제목의 칼럼을 게재하기도 했는데, 이 칼럼에서 고든창은 문재인이 북한과의 관계 개선 문제와 관련해 보이고 있는 이상한 행태들을 세 가지로 정리하기도 했습니다. 자, 고든창이 정리한 문재인이 북한과의 관계 개선 문제와 관련해 보이고 있는 이상한 행태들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문재인은 북한의 김정은 정권을 합법적인 정통성 있는 국가로 보고 있다. 지난 이천십사 년에 발표된 유엔 북한 인권 보고서는 북한의 인권 유린 행태를 인류에 대한 범죄로 규정했다. 하지만 소위 인권 변호사 출신인 문재인에게서 이에 대한 문제의식은 찾아볼 수가 없다. 둘째, 문재인은 북한의 핵무기를 포함한 대량 살상 무기에 대한 문제의식조차 없다. 이를 잘 보여주듯 지난해 문재인 정부의 외교부 장관은 워싱턴과는 아무런 협의도 없이 사드를 추가 배치, 배치하지 않고 미국의 미사일 방어 체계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한미일 안보 협력을 군사동맹으로 발전시키지 않는다는 이른바 삼불 정책을 중국과 합의해 주었다. 셋째, 문재인 정권의 외교부는 남북 경협이 대북 제재 안에 해당 사항이 없다는 논리를 국제사회에 설파하고 있다. 문재인 정권은 초창기에는 김정은이 핵무기를 포기할 때까지 대북 제재를 유지해야 한다며 적어도 표면적으로는 워싱턴과 공동보조를 맞추는 것 같았다. 하지만 이제는 달라졌다. 최근 문재인 정권의 외교부 장관은 폼페이오 미 국무부 장관과 유엔 안보리에 각각 북한에 대한 퍼주기식 남북 경협을 허락해 줄 것을 지속적으로 요청하고 있다. 고든창은 문재인의 이런 잘못된 사고체계가 대북 현금 퍼주기가 궁극적으로 김정은으로 하여금 핵을 포기하게 만들 것이라는 이미 폐기된 명제에 집착하고 있는 데 따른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자, 또한 고든창은 이타라오 박사의 견해를 인용하면서 문재인은 북한에게 한국의 현관문을 개방한 정도가 아니다. 아예 현관문과 창문 전체를 철거하고 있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고든창은 이어 수년 안에 김정은이 서울을 굴복시키는 것은 시간 문제라며 이는 문재인 정권을 구성하는 최고직들이 반기는 일이라고 지적했고, 문재인 정권의 수뇌부는 젊은 시절에 북한의 통치 철학인 주체사상을 맹렬히 수용했던 전력이 있는 사람들이며 이들의 친평양 관점도 현재 진행형이다라고 했습니다. 뉴스를 마치면서 워낙 고든창 변호사가 문재인 또는 문재인 정권에 대해 날카로운 분석을 해서 별다른 논평이 필요 없을 듯합니다. 자, 이런 고든창 변호사의 분석에 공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요. 문제는 이 정도 저명한 인사가 이 정도의 파급력 있는 발언을 공개적으로 했다면 국내 기성 언론에서 이 내용을 다뤄 국민들이 균형 있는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언론의 역할을 다해, 다해줘야 할 텐데 이런 고든창 변호사의 발언을 심도 있게 다루고 있는 언론은 없는 듯합니다. 자, 고든창 변호사는 앞으로 일 년 후 한국의 언론의 자유가 있을까라고 걱정했습니다. 자, 이 같은 걱정이 괜한 걱정은 아닌 듯합니다.